일단 서버가 안정이 되어 있네요. 아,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광장이 리모델이 됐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그립판, 와, 뭐야 이거. 장운동 준비, 아닌데? 장운, 장동운 고비좀. 이거를 갖고 싶은 사람은 쿠폰을 찾아보세요. 백칠 미터 앞에 있다고 합니다. 백칠 미터 앞에. 한번 가볼까요? 어, 뭐 대부분 이렇게 뭐 잘 그렸네요. 픽셀도 되게, 어, 여기는 왜 꾸미지 않았지? 여기 근처에 있던데, 보면. 이 아래 한번 내려가 보자. 어, 뭐야. 빨리 끝내주게 숨쉬기. 아, 끝내주게 숨쉬기. 실례지만 팬아트 해시태그 붙여주세요. 제발. 좀비고 옛다 불세탕. 광장은 내 세상이다. 불세탕. 뭐야. 이런 건 친구들이 원하지 않을 것 같아. 공사 중. 아비노스의 은총은 커피다. 유명한 명언이지. 뭐야 이거. 여기는 어디지? 낸들 아냐? 으랴. 다시 돌아가요. 이거 마법고, 음, 마법고 비하인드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한번 운동장 가운데로 한번 가볼까요? 아, 저기도 궁금하긴 하다. 뭐 왜 저기 열-, 열려있지? 한번 가보자. 야, 저 사람 움직이잖아. 어, 못 들어가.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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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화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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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벽. 여기 아래는 뭘까? 화단 있는 데인데 주로 여기서 이인샷을 찍거든요. 프링글스 에지. 주사위놀이 시작. 플러스 삼 칸 뭐 어쩌고저쩌고. 어, 이거 버그 아직도 있어? 탈거 버그? 용암 밟으면은 어썸팩에서 주방장 주비가 나와요. 이미 있으면 어떻게 알아? 용암, 용암 밟으면은 주방장 좀비가 나와요. 점심시간 회전 초밥. 어, 이건 입니다. 화다. 엘프고, 어? 자신도 당신이 좋다는 듯이 웃고 있다. 이거 밟으니까 주방장 좀비가 말을 거네? 역시 축구로 주-, 친해지길 바래. 주사위 놀이. 자기소개. 좀비고 시작 일. 뭐야 이거? 레벨 말하기. 자기소개. 여기 근처에도 뭐 없나? 벽벽벽 농담. 아도니스와 함께하는 점심 만찬 타임. 음, 와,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아도니스 심한데? 팀, 너 영정 킹 이건가? 확신 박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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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정동석은 바보다. 불세탕의 단골이 되겠습니까? 아, 되, 됐습니다. 되겠습니다. 음, 은하구? 칠 가스 말고 십사, 십 가스. 안녕, 우리 집. <laughs> 어, 감기, 감기다, 저거는. 공사 중. 다른 데는 뭐 돼 있나? 여기는 안 돼 있겠지? 그렇지? 그냥 여기 메인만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다. 만우절 쿠폰을 끌어오거라. 음, 만우절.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은하고. 그 다음에 미로 한번 가볼까? 회사 한번 가보자. 회사도 꾸며놨을까? 근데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이 게임은 특징이 이제 회사는 안 꾸밀 거라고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마법고? 이건 옥상입니다.
일단요. 찬양하라, 운영하라. 이건 뭐야? 캥거루인가? 옥상입니다. 하하하. 마법구 쿠폰을 찾아보세요. 이건 옥상입니다. 일단은 회사를 한번 가보자. 킹 너 영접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대기장도 이렇게 해놨네. H, 아, 투명 배경 실화야? 저기 닭이랑 색상이 있고, 여기는, 여기도 있대잖아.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라고 어그로 끌었다. 이거 풀버전 볼까요? 아, 안되네. 옥상 위에 있다는데? 아, 나는 교장이다. 어? 뭐야, 오엑스도 있어? 아, 보러 가야 돼. 착한 말, 나쁜 말 되게 많이 보셨나 보다. 아, 이렇게 오엑스 퀴즈도 할 수 있고, 일단은 쿠폰까지 마무리하고요. 컨트롤 V, 가스 쿠폰 진짜 최종 마, 최종 파이널 마지막 치면은 준다고 합니다. 주네요. 와우!